안녕하세요, 쉽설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테라포밍마스 보드게임 언박싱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박스 포장이나 이런 거 별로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있는 대로 바로 뜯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니까 구성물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게 저도 아직 한 번도 해보진 않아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왠지 개인 게임판 같고요. 뭔가 자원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있네요. 금색 자원, 그리고 하얀색 자원, 동색 자원, 뭔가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검은색, 초록색이 있고 은색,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그리고 카드덱 두 개가 있고요. 이 카드는 어떤 건지 한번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담을 수 있는 그리고 게임 설명서 한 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게임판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일들. 지금 제가 손 뚫어버렸네요. 타일들이 들어있습니다. 언박싱에서 대단히 뭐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언박싱 하니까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는 거. 자, 이제 구성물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하나씩 이렇게 한번 구성물도 한번 살펴볼게요. 설명서를 보면 보통 이제 구성물이 적혀 있는데, 여기 뒤에 있네요. 규칙서 한 부, 그리고 좀 게임판, 개인 게임판 5개. 아마 이게 개인 게임판인 것 같아요. 개인 게임판이 5개가 들어있고, 기억카드 17장, 기억카드 17장, 프로젝트 카드 208장, 그리고 요약표 카드 8장. 이게 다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뜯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억카드 17장이랑 프로젝트 카드 208장, 총 225장에다가 요약표 카드 8장. 카드 재질이 다른 보드게임 카드 재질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보드게임 많이 해본 건 아닌데 카드 재질 자체가 조금 약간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건 한 개. 구성품은 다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 한번 뜯은 김에 이거 넣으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얘는 뭐지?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테라포밍마스 보드게임 언박싱 영상을 마치고 이제 다음에 테라포밍마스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